오늘 부자 시간. 여러분, 저 어저께 가서 스코어를 평상시보다 6점 올렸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너무너무 힘든 게 저는 90대 초반 중반을 왔다 갔다 했었어요.
네.
근데 연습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 밑으로 팔자를 못 그리는 거예요. 근데 일주일 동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일주일 동안 집에서 이것만 휘둘렀거든요. 근데 휘두르면서 아, 이 소리, 이 소리 하면서 갔더니 기가 막히게 앞에 팔을 그리고 와서 프로님 감사합니다. 좋은 거 소개시켜줘서.
<laughs>
근데 저 처음에 배웠던 거 있어요. 잠깐만 제가 클럽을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뭐 배웠었냐면 요거 샌드 웨지 기준으로 그 얘기하는 거예요. 바닥을 퉁 치래요.
그렇죠.
이거 엄청 얘기하죠. 이렇게 힘 빼면서 퉁 치래요. 이거 집에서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저 스튜디오 고장나 이렇게 되면. 저 사실 방송이니까 한 거지. 근데 이거를 어디 가서 힘을 빼면서 퉁 칠 수 있어요? 이거 못하죠. 근데 프로님 그렇죠. 점수는 그린 주변에서 다 나죠.
그렇죠. 이 웨지샷에서 핀에 붙일 수만 있다면 스코어를 확실히 줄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네. 네. 그죠? 그래서 저거를 연습하고 싶은데 장소가 없는 거예요. 집에서요. 웨지도 소리 났다.
그렇죠.
이거죠. 이거죠.
그렇죠.
이거죠.
헤드가 떨어지는 느낌을 받으면은요, 가벼운 divot가 나면서 볼에 스핀량이 걸리는 샷.
네.
여러분들 아마 아마추어들은 경험해보지 못하셨을 텐데, 이걸로 이렇게 스윙을 하면서 가볍게 딸깍딸깍만 하면 헤드가 떨어지는 느낌을 연습하는 거죠.
네. 네. 그럼 다이아를 또 돌려서 왜 그거 얘기하잖아요.
네.
아이언도 팔아, divot 팔아.
그렇죠.
그것도 찍어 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다 떨궈야 되잖아요.
네.
집에서 이것도 이렇게 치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자, 임팩트에 이렇게 소리가 난다라는 건요, 그만큼 헤드가 최저점으로 떨어져 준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divot가 나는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럼
divot가 나면 스핀이 걸리니까 볼이 도망가지 않아요.
나이스. 그러면 제가 45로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45로. 안 나?
안 나. 안 나. 저 뭐 해야 돼요?
<laughs> 그렇죠.
더 연습해야 되는 거죠.
연습을 더 해야 되는 거죠. 지금 이제 나기는 났습니다.
이제 났죠. 근데 제대로 안 난 거죠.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연습하시면 땀이 흠뻑 나요. 그래서 이게 남성분들은 그렇지만 여성분들도 그 스코어 때문에 그 스윙 그 자세 때문에 우리 프로님 자세 너무 좋은데 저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는 꾸준한 연습, 연습뿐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사실 꾸준한 연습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집에서 리듬감과 템포만 연습을 해도 되는데, 아까 5분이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저는요 3분만 연습해도 됩니다.
네. 네. 네.
해리 바드니의 유명한 골퍼가 하루에 1시간 연습하는 것보다 하루에 3분씩 한 달을 연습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3분만. 네. 좋아요. 그러면 김 교수님 말 듣고 우리 하루에 집에서 3분만 연습합시다.
네.
우리 그거 할 수 있잖아요. 사무실에서 3분만 연습합시다. 이거 휘두르고 싶어요. 이거 연습 좀 많이 하고 싶어요. 근데 이거 어디서 휘둘러요? 실내에서 이거 할 수 있는데 없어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짧게 71cm니까 저희 집 아파트 층고가 2m 30, 거기서 맘 놓고 휘둘렀어요. 여러분도 휘두를 수 있어요. 가격 보실까요? 91,000원대예요. 저희 alignment 스틱도 사은품으로 드려요. 91,000원이면 우리 가서 카트비, 캐디피 내기하면 우리 그 정도 소소한 내기는 하잖아요. 그 정도 가격이에요. 지금 골프 시작하셨으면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저는 죽을 때까지, 제 체력이 닿을 때까지. 어차피 평생 가는 스포츠예요. 그러면 그 스포츠의 즐거움을 위해서 우리 한 달에 15,000원 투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이제 주문받을 겁니다. 이런 아이템 많다고요. 여러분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보호받는 건지 신상품인 건지, 네, 이거 비교하시면서 우리 한 달에 15,000원은 투자하자고요. 스윙 보시면서 주문받습니다.